예.
아니, 기후가 이 집값에도 영향을 좀 미친다고.
이런 집값 실제로 최근 몇 년 사이에 오히려 집값 하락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작년에도 강남에 큰 물난리 났잖아요.
음,
아,
전 세계적으로 보면 재생에너지를 써서 전기를 공급받겠다는 RE100 운동.
음,
글로벌 우리가 어지간히 아는 글로벌 기업들은 다 이 RE100 캠페인에 가입을 해서 원래 2050년까지 100% 달성하면 되거든요.
음,
이미 그 100%를 달성한 <laughs> 기업들이 수십 개 나왔고요.
나라들이 있어요?
오,
현재 가입되어 있는 기업들의 평균 우리가 100%를 달성하겠다. 그 목표 연도가 2030년입니다. 그렇게 해야 투자도 받고 소비자들도 좋아한다는 거죠.
아, 역시 그렇게 가야 되는 거군요.
이렇게 이제 머리가 그렇게 가는 거죠.
네, 네.
음,
그러다 보니 이 기업들이 또 예를 들어 애플을 예를 들어 보면 이미 2018년도에 달성했거든요.
음,
RE100.
예,
오,
5년 전에 달성하고 거기서 안 끝나는 거죠. 자, 우리가 자체적으로 소비하는 전기는 다 RE100 했는데
음,
네.
우리와 국제 분업상의 value chain상 거래 관계에 있는 기업들 너희들도 해라.
음,
음,
이건 원래 RE100에서 꼭 하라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
<laughs> 음.
예,
왜 이렇게 가겠어요? 우리가 아무리 줄여도 너희들이 만약에 계속 탄소 배출하면서 반도체 만들면 전 세계적으로 애플이 아무리 우리가 줄여도 너희는 배출하고 있지 않냐?
어, 음,
아무 소용없다.
음.
안 줄이면 우리는 거래선 많다.
착한 갑질이네요.
이렇게 지금 대한민국 경제, 우리 산업에, 우리 기업에 압박을 가하고 있는 것이어서
실제로 플라스틱 산 사건 있었잖아요.
아, 그쵸, 그쵸.
경상북도 때. 그거를 이제 시멘트 회사들이 또 다 가져가겠다 해가지고 다 긁어가서 없앴잖아요. 그 유연탄이랑 같이 태워가지고.
그거를?
예.
아,
근데 요새는 이제 그것 때문에 시멘트 생산량이 줄은 게 다 하다 보니까 이제 그거로 다 전환한다고 그 나라에서 시킨 거 없잖아요. 그것도.
네.
스스로 하겠다고 지금 다 공장 그걸 다 개선하고 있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를 매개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소비자의 눈치를 보는 거네요.
그렇죠.
아, 저기다.
아,
스타벅스. 종이 빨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작은 것
예.
음.
같지만 소비자들한테 감동을 주는 거죠. 선제적으로 하는 기업들이 훨씬 시장에서 환영받을 것이다.
음.
폐기물 처리 기업이나 뭐 이런 재생 관련 기업에서 엄청 각광받고 막 기업들이 올라가는 뭐 주가 흐름을 봤었었는데
음.
네.
우리나라 아니고 또 개발도상국 이런 나라에는 가격이 또 올랐다고 하니까 괜찮을까요?
사실은 이제 이거는 굉장히 좀 예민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제가까지 말씀드린 것은 주로 선진국 중심의 이제 노골적으로 이런 국제 협상 과정에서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렇죠.
아니, 미국 너희들이 지금까지 전 세계 역사적 탄소 배출 누적량 압도적인 1위 이렇게 해가지고 잘 살게 돼놓고 이제 와가지고 그래서 전 세계가 기후변화 때문에 힘들게 됐다고 우리 개도국에게 석탄 발전하지 마라, 탄소 배출하지 마라, 이런 이야기를 압박하는 거 이게 과연 정당화될 수 있는 거냐?
그러니까요. 음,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냐? 그러면서 너희들이 우리한테 그에 상응하는 재정 지원, 기술 지원, 이전 다 해줘라. 선진국의 노력이, 진정성 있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인도라든지 인도네시아라든지 브라질이라든지 이런 나라들 크고 인구도 많고 탄소 배출도 많고 무엇보다 증가율이 높은.
음, 네.
그런데 인도 같은 나라는 성장률도 높고요.
음,
석탄 발전 비중이 막 65에서 70%입니다. 별로 줄일 생각도 없어요.
음,
근데 이제 러시아 사태 이후로 석탄 가격이 엄청 올랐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기업들이 스스로 전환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선순환이 일어나면 좋은데 사실은 이제 그게 빠른 속도로 일어나기에는 아직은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결코 높지가 않고요.
예. 음,
음.
음.
그 과정이 이제 상당히 좀 험난한 과정을 겪어야 되는 거죠. 근데 맞습니다.
어쨌든 석탄을 태워서 고로를 해서 하는 건데 전기로로 전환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기로를 하게 되면 이거 그린 에너지를 얻은 전기로 제철소를 돌리면 이제 어쨌든 탄소 배출을 안 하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포스코 같은 경우 수소 환원 제철로 해가지고 수소를
맞습니다.
음,
활용하잖아요.
잘 아시네요.
그럼 만약에 우리가 성공을 해서 규모를 키우고 그 생산 단가만 떨굴 수 있다라고 하면 다른 나라들은 유럽에 팔 수가 없는데 우리는 마음껏 팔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강한
음,
그렇죠.
경쟁력이 될 수도 있겠네요.
예, 사실은 기술적으로는 이제 뭐 재생에너지 기반 전기로로 간다면 뭐 최선이고
음,
음,
전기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요.
음,
동시에 이제 이 수소환원 제철, 석탄 기반에서 이제 수소 기반으로 완전히 바꾸는 거죠. 그리고 그 수소를 만약에 재생에너지 생산할 수 있다면 이제 아주 최선의
음,
음,
산업 생태계가 구축이 철강 산업에서 이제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사실 생각해 보면 EU에 수출하는 이제 철강 수출국들을 보면 우리나라가 한 4위 정도에 현재 위치해 있거든요.
음.
그런데 기존에 철강을 많이 EU에 수출하는 국가들이 뭐 러시아, 또 터키, 뭐 우크라이나 이런 나라들이에요.
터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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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나라들은 사실 우리나라보다 탄소 비용의 부과 정도가 훨씬 낮거든요. 우리가 그래도 배출권 거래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음,
그리고 어쨌든 우리는 훨씬 더 이런 나라보다는 경제 발전 단계가 높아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먼저 이게 준비돼 있으면 우리의 수출 단가에는 큰 영향을 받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음,
그런데 이런 나라들은 이제 바로 거기에 이게 본격 시행이 된다면 가격 경쟁력에서 굉장히 부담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음. 직결된.
그래서 오히려 그러면서 우리가 대체 효과를 누릴 수도 있는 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기회를 좀 더 적극적이고 전향적인 이런 방향으로 우리가
음.
음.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생기는 거죠.
예,
아니, 기후가 이 집값에도 영향을 좀 미친다고.
사실 미국에 보면 미국에는 이제 굉장히 사실 한국보다 미국 사람들이 느끼는 이 기후변화의 기후 위협,
예.
네.
기후 피해의 강도가 훨씬 강하거든요. 나라도 크고 곳곳에서 한쪽에선 폭설오고 한쪽에선 뭐 비 많이 내리고 막 이런 나라이기 때문에 사실은 미국의 작년만 해도 이 플로리다 얼마나 살기 좋은 거기
음,
좋죠.
집값 굉장히 비쌉니다. 특히 해안가에 막 저택들 굉장히 비싸요.
네.
바다 내려거든.
이런 데가 작년에 벌써 뭐 500년, 1000년 만에 오는 이러한 거대한 태풍이 왔다, 뭐 떠들썩했거든요.
네.
이런 게 누적이 되다 보니까 실제로 마이애미죠. 마이애미가 이제 굉장히 그 살기 좋은, 그러니까 쾌적하고 이런 집값 실제로 최근 몇 년 사이에 오히려 집값 하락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해안가에 있는 집. 이게 중요한 겁니다. 포인트는 해안가에 있으니까 어떤 위협을 받는 거예요.
그렇네요.
받아보는 것도 좋지만 기후변화로 해수면 상승.
가라앉을 수 있구나.
해수면 상승에 플러스 이제 태풍이 계속 오니까
이렇게, 예.
음,
음,
이제 위협을 느끼는 거죠.
음.
그래서 이분들이 돈이 많잖아요. 어디로 가겠어요? 그렇죠.
높은데 꼭대기로 가겠네요.
안전지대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대적으로 높은 지역으로 가고, 이것은 논문으로 검증이 됐는데
어,
음,
전반적으로 수십 년 동안 마이애미 지역의 집값이 오르긴 했는데 상대적으로 높은 지역의 집값이 더 오르더라. 해안 지역은 오히려 떨어지는 현상까지 발생하더라.
음,
음,
이게 이제 확인이 됐고요. 기존에 있던 분들이 이제 고소득층이 오니까 집값을 올리고
그렇네요.
음,
임대료도 올리고
그렇네요.
예,
이렇게 되니까 기존에 있던 분들이 밀려나가죠. 이른바 기후 젠트리피케이션. 한국은 아직은 뭐 이렇게까지는 안 가고 있지만
음,
예,
한국도 뭐 삼면이 바다고 앞으로 해수면 상승이 이제 체감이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서 그쪽 지역의 부동산 가격에 어떤 영향을 받을지가 상당히 이제 저는 뭐 부동산 전문가는 전혀 아니지만
음, 음, 음,
음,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고요. 그러면서 그것과 파생돼서 건물의 에너지 효율성.
음,
왜냐하면 이제 앞으로 이런 계속해서 에너지 요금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음,
음,
거기에 대해서 어떤 얼마나 에너지를 적게 쓸 수 있는 단열이 잘 돼 있냐, 뭐
음,
음, 음,
쾌적하냐 이런 것들이 자산 가치를 평가하는, 부동산 가치를 평가하는 중요한 요소로 점점 이제 부각이 될 거다.
음,
정부도 계속 그 시그널을 주고 있고
음.
음,
건물 부분의 탄소 배출을 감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국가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어떤 시장에서 차별화 현상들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음. 아니, 왜냐면 그런 말을 종종 해요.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보면 우리 해안가에 있는 우리나라 동네도 막 아파트 신도시들 많이 있잖아요.
음.
보면은 나 되게 멋있다 이러는데 누가 뒤에서 저 잠길 건데요. <laughs> 저걸 사냐고 그런 말 사람 많아요.
그런 얘기를 하는 도심에서도
예.
네.
비 많이 왔을 때 저지대 비 피해는 이미 벌써 작년에도 강남에 큰 물난리 났잖아요.
음.
아,
예, 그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어쨌든 이제 저희 또 주식 투자자분들이 많이 보고 계셔서
음,
예.
기후 변화에 그러면 지금 가장 빠르게 변하고 있는 또는 이제 가장 성장 가능성이 높은 업종들이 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뭐 아무래도 이제 저의 관심사기도 하고요.
예.
뭐 저로서는 재생에너지 분야를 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예. 이미 전 세계적으로 전력 설비, 그러니까 이제 전기를 만들어내는 설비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지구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풍력과 태양광이 있고, 풍력은 또 육상 풍력과 해상 풍력이 있죠.
음,
근데 이건 통계로 입증이 되는 건데요. 2020년에 전 세계 전력 발전 설비의 82%가 재생에너지 분야에 투자가 됐고요.
음.
2021년이죠. 2021년도에는 86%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 이미 대부분의 발전 설비는 재생에너지에 집중돼 있고 그것을 풍력과 태양광이 양분하고 있다.
음,
크게 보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음,
맥켄지가 아주 흥미있는 보고서를 작년 4월에 발간을 했습니다. 2050년까지, 2050년 앞으로 이제 27년 남았죠. 2050년까지 전 세계 전력 공급 시나리오별로 이제 몇 가지 분석을 했는데 최소 79%, 최대 89%는 재생에너지가 담당한다. 이게 상상이 되세요?
음,
사실은 우리나라가 7% 수준에 머물고 있어서 그렇지
예.
음,
OECD 38개국의 전력에서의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31%입니다. 그만큼 재생에너지의 발전 설비에 대한 노력이
와.
음.
엄청나게 전 세계적으로 투자가 되고 있고요.
음,
시장 전망이 재생에너지로 가는 것이 대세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앞으로 이런 쪽은 커질 수밖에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재생에너지로 대별되는 이 에너지 부문과 디지털 부문의 이 결합, 이 시너지, 이런 여기에서 엄청나게 시장이 이제 커질 것이다.
음, 음.
이 분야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여러 가지로 좋지 않을까.
예. 예, 제 입장에서도 돈이 되는 내용들이니까 공부를 안 할 수가 없겠네요.
그 중에서도 풍력과 태양광을 좀 위주로 공부를 하면 되는 건가?
<laughs> 시장이 제일 크니까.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기후위기 부의 대전환을 읽어보시면서 또 기후에 대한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